신명기 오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 성경 이백칠십 페이지 신명기 오 장 십오 절 시작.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니라. 아멘. 예, 신명기는 모세가 자기의 생애를 마감하고 마지막 설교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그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오늘 십오 절에 너는 뭐하라 그랬죠? 기억하라. 뭐하라고요? 기억하라. 다시 말하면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생각이 잘 되어야 우리 모든 인생이 제대로 움직여요. 그래서 많은 사람의 생각, 사고, 창조력, 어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이야기는 우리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는 이 창조 능력의, 이 생각의 능력이 무궁무진한데 그거를 잊어버리고 살아간대. 그 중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생각은 뭐냐면 오늘 이 말씀처럼 너는 뭐하라고요? 기억하라. 우리 좌우인 성도에게 한마디 권면합시다. 생각하는 성도가 됩시다. 생각하는 성도가 됩시다. 생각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기억하는 성도가 되세요. 시작. 기억하는 성도. 왜 기억이 중요할까요? 신명기가 우리에게 기억하라는 단어를 무려 열여덟 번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에서 중요한 생각의 가장 중요한 것은 기억하는 거예요. 뭐를 기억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믿음이 약해진다는 이유는 뭔가요? 내 기억이 영적 치매에 빠지게 되는 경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떤 신앙의 태보를, 신앙의 연약함을, 신앙의 능력을, 신앙의 하나님의 귀중한 것을 잊어버리고 살고 그렇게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식도 부모의 어떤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죠. 그러면 그 자식이 아, 이상한 왼수가 되어집니다. 믿음도 동일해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일들을 기억하는 것이 없어지게 되어지면, 사라지게 되어지면 내 믿음도 약해져요. 그래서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만나보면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것들을 잊어버리고 잘 모르는 사람, 잘 없애버리는 사람. 믿음이 좋다는 것은 뭔가요? 그 사람이 이 사람보다 더 많은 어떤 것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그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것들이 그의 생각 속에 늘 기억이 되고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의 신앙이 계속해서 발전되어지고 또 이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면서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 사탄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있는 밭에 비유하면 그 말씀이 뿌려졌을 때 그 새가 집어서 가져가 버린다 그래요.
뭐를 없애버린가요? 우리 생각 속에 기억할 만한 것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도록 가져가버립니다. 말씀에 대한 기억을 하나도 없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신명기 한번 실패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다음 세대가 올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뭡니까? 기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또 기억하도록 또 기억하도록 또 기억하도록. 자, 우리는 지나갑니다. 우리 칠 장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신명기 칠 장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뭐하라 그랬죠? 기억을 해라. 뭘 하라고요? 기억을 하라. 신명기 칠 장 말씀에 그래요. 신명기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나가고 믿음 생활을 아름답게 해나가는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기억해야 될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기억해라. 여러분, 우리가 수 예배를 드리고 금요 예배를 드리고 새벽을 드리고 왜 이것이 중요하냐? 우리 기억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기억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여러분, 어제 무슨 일을 했는지 점점 기억이 애매하죠. 그죠? 좋을 때도 있어요. 나한테 안 좋은 이야기 했던 것은 기억하기가 그렇게 잊어버리니까 좋은데, 문제는 사람은 안 좋은 것은 오래 기억해요. 그래서 옛날 말씀에 뭐는 물에 새기고 뭐는 바위에 새기라 이런 말이 있죠. 근데 사람이 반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잘 기억하는 것이, 잘 기억하기 위해서는 성경은 기록을 해놨어요. 적자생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자생존. 적는 자가 생존, 회사에서 살아남고 인생에서 살아남는다. 원래 이 적자생존의 의미와 다르게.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강한 것은 이 방대한 말씀을 기록해 놨다는 거예요. 기록해 놓은 사람이 기억을 하게 되어지고 기억한 사람이 이겨나가는 거죠. 우리나라 조선 왕조 실록이란 거대한 책이 있죠. 그 답답하고 저도 한번 읽어본 적이 없어요. 그걸 어떻게 읽겠어요? 근데 조선의 왕조가 그렇게 기나긴 세월을 오백 년을 이어나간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였어요? 적어놓은 거예요. 내 왕이 비록 수많은 잘못된 왕이 있지만은 그 왕에서 물러난 왕도 있지만은 내 한 모든 언행이 뭐예요? 기록해 놓고 있고 누가 후대가 내 후손이 그거를 기억하고 읽을 것이라. 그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조선의 왕조를 무려 인류 역사상 정말 흔하지 않은 오백 년의 기나긴 세월을 만든 것이다 라고 어떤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하고 기억한다는 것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민족에게 중요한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대통령을 이야기해 보면 대통령 기록물에 뭐예요?
기록을 갖다 놔서 자기만 보도록 해요. 자기만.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 못 보도록 해요. 좋은 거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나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잘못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보지 마. 기록이 그렇게 중요해요. 기록하는 사람들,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하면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믿음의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한 것을 잘 기록을, 잘 기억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십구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파를 뭐하라? 기억하라. 뭐하라고요? 기억하라. 여러분이 기억하는 사람이라면 믿음의 깊은, 믿음의 높이, 믿음의 넓이가 더한데, 기억을 잘하지 않고 자꾸 잊어버리고 원수 마귀가 말씀에, 신앙의 추억에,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그걸 기억에 점점 사라져버리게 되어지면 어떤 일이 나겠어요? 믿음의 역사가 단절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건너가 보면 또 거기에 또 다른 놀라운 말씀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자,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은지 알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 그 모든 일을 뭐 하라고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면 이길 수가 있고, 기억하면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고, 기억하면 믿음의 승리를 얻으면서 살아가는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을 믿습니다. 이 기억을 사탄은 빼앗아 가버려요. 기억을 안 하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명기는 다음의 세대가 실패하지 않도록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해라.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또 알려주라. 그래서 우리가 예배도 자꾸 수요 금요일인 게 기억이 점점 사라지기 때문에 그 기억을 붙잡기 위해서 그렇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교회가, 그 성도는 살아날 수가 있어요. 세계 서구의 교회가 무너진 것 가운데 하나는 자꾸 기억이 없도록 만들어요. 예배가 많아지지 않아요. 그러나 믿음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모든 성도와 교회의 특징이 뭐냐? 그 기억을 자꾸 만들어요. 우리는 잊어버리는 세대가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잊어버리기도 하고 믿음이 연약해서 잊어버리는데, 그러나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장치가 필요해요. 신앙도 그 기억적 장치를 만들기 위해서 예배가 자꾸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학생도 뭐예요? 복습이 중요해요. 왜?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걸 기억하는 사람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복습이 없이 그냥 딱 하고 아, 잊어버려요.
여러분, 하나의 복습이 칠십오 퍼센트 기억력을 만든다 하잖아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 뭐 오십 퍼센트, 뭐 그다음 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오래된 것을 잊어버리게 마련이에요. 누구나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학업도 안 돼요. 신앙도 어, 비슷해요. 내가 이걸 기억을 할 수 있는 장치를 자꾸 만들어 놓으면 그 기억이 내 마음을 지배하고 내 인생을 지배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가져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할 장치가 뭐예요? 예배예요. 오전에 예배고 오후에 예배고 새벽 예배고 수요 예배고 그리고 금요 예배예요. 그 장치를 잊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안 참석해버리면 내 믿음이 확 물러가요. 이걸 회복하는 것이요, 쉽지 않아요. 내가 언제든지 마음 먹으면 믿음 생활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이란 것이. 그래서 그 제도적 장치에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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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는 거예요. 몸이 아프더라도 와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그 기억이 살아 움직여서 내 믿음을 만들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만들고 하나님의 생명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게 있는 사람들은 죽었더라도 살아날 수 있어요. 흔들려고 넘어지도록 살아나는데 그거를 없애버리면 못 일어나요. 뭐가 없기 때문에 기억을 할 수 있는 장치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탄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뭐냐면 기억을 하지 못하도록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마귀 원수 사탄이 아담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이렇게 하느냐? 그가 가지고 있는 기억을 흔들어 버리잖아요. 생각을 흔들어 버려요. 확실하지 않도록 예매하도록 만들어 버려요. 뭐라고 말하는 건데 자기의 생각을 툭 하도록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깁니까? 떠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들의 이 생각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는지, 이건 뭐 인문학적으로, 세상적으로, 학문적으로 입증이 된 건데, 신앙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뭐 하라 그랬어요? 기억을 해라. 기억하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도적 장치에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이 기억에 내가 기억을 잘하지 못하고 이 기억을 잊어버리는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계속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를 통해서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새벽을 통해서 내 자신의 기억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할 때 그 사람은 그 속에서 뭔가 일어나요. 내가 완전히 망해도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일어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나온 사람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먼저 그 사람의 생각이, 기억이, 이 기억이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빼앗아 가버리면 끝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기억하여서 실패에서 일어나시고 우리 모두가 넘어지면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장 십팔 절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십팔 절 팔 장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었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너에게 능력을 줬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말하죠. 실력이 없어 말해야죠. 너는 그런 대학밖에 나오지 않았냐? 너는 이제까지 실패하지 않았냐? 그런 말을 하지만은 기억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실 것이라는 그것을 알게 되면 그 사람이 아무리 세상적으로 뭐라 하더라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기억이 우리 인생을 지배합니다. 기억하지 않는 사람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록을 해놔서 기억하는 조선의 왕조가 그 흔들린 역사학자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조선엔 조선시대에 그 임진왜란 때 왕조가 끝나야 될 그 정도밖에 생명력과 능력을 갖지 않았는데 일어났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는, 체험하는 믿음의 귀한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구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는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며 잊지 말고 기억하라. 어떤 일을 기억하라고? 하나님을 경노한 그 실패와 그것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다시 실패를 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기억을 하지 않고 잊어버리기 때문에 똑같은 일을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돌아돌아 보세요. 내가 그것만 잘 기억해도 얼마나 얼마나 실패를 피할 수가 있었을까? 그것만 잘 기억해서 그런 말만 하지 않고 그런 믿음을 가지지 않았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삶을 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들 때가 없나요? 지나갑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장 이 절 시작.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이라. 여러분, 우리가 집회 갈 때 은혜를 받을 때가 있어요. 부흥회 같은 데 은혜를 받을 때가 있는데 문제는 처음에 은혜 받을 때가 있는데 마지막 날 다 쏟아붓게 만들어요. 은혜를 받았는데 집에 오자 내 모든 감정을 허물어뜨려 버려요. 은혜를 받았는데 그 다음날 직장 가자마자 내 믿음을 확 허물어뜨려 버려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마귀가 그 기억을 가져가 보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진짜 기억해야 될 것은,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좋았다라는 것이 있으면 이게 언제든지 구멍이 뻥 나서 그 물이 쑥 빠지는 것이 하루 사이에도 일어나는 게 사람이에요. 그걸 꽉 잡아야 돼. 기도도요. 어떤 데는 힘든데 계속 와서 기도하면 어느 날 기도가 확 뚫려요. 그 기도가 확 뚫렸는데 야 좋다고 빨리 집에 가버리는 수많은 사람인데 그때가 문제예요. 떠나면 안 돼요. 그때는 내일 직장에서 내가 조는 한이 있더라도 잠자는 한이 있더라도 차를 몰고 가다 박치기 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날은 밤이 새도록 기도가 메마를 때까지 기도를 해버려야 돼요. 그런 기회는 흔하게 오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읽다가 이 말씀이 정말 아, 좋다 좋다 할 때 있죠. 야, 되었어, 너무 좋은데 가슴에 뜨거워서 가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 말씀이 다시 이런 기회가 없을 줄 알고 이 말씀이 내 마음속에 확 들어오도록 완전히 구워 삶은 것처럼 삶아지도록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지 않으면 그게 빠져나가는 게 순식간에 빠져나가 버려요. 회복되는 게 그렇게 언제가 되겠지, 십 년 후가 될지 한평생 그 기회가 마지막일지 아무도 몰라요. 그때가 기억을 담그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담궜으면 그때 뭐 해야 돼? 이게 언젠가 마귀가 빼앗아 갈 거야. 이것이 언제 흘러가서 내가 이 믿음을 그냥 말로만 하고 에이구 그러다가 뭐 믿음이란 것이 뭐 이래다 뭐 그만두고 뭐 또 이래 좋았다가 뭐 또 주고 또 열심히 하다가 뭐 또 신앙에 식어지고 뭐 이렇지 뭐 이런 사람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억하고 또 기억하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 생활에 얼마나 얼마나 치명적인 중요함을 결정적으로 가진지를 잘 기억하도록. 그래서 신명기는 계속해서 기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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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라. 오늘부터 성경 통독일 때 기억하라는 단어가 나오면 거기에 밑줄 쫙 그어놓고 기억하라고 또 말하고 있네. 목사님이 그냥 열변을 토하더니만 목소리를 높이더니 진짜 그런가 보다. 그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회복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생명이 일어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 말씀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십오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 땅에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뭐 하라 그랬죠? 하셨음을 기억하라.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 기억하라. 제가 똑같은 어떤 이야기를 많은 예배 시간에 이야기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게 기억하고 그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해놓으면 그것이 어느 날 내 인생의 중요한 때 그 반복되었던 누차 이야기했던 그것이 내 머릿속에 남아서 내 행동과 내 믿음을 결정적으로 만들어줘요.
십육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업병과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야. 먹는 것을 통해서 성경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참 흥미로워요. 그걸 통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요. 기억하면 살아날 수 있어요. 십이 절 말씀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예, 힘들고 어렵던 그 시절을 기억하면 살아날 수가 있어요. 내 믿음의 과거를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자, 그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또 주어지는 말씀은 이십사 장 구 절 말씀이에요. 거기 보면 또 똑같은 말씀이에요. 이 성경책 가운데서 그렇게 반복적으로 하나님 종되었던 그 과거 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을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까? 자, 이십사 장 구 절 시작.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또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기억할 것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십이 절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됐던 것을 뭐하라? 기억하라. 똑같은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는 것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셔야 됩니다. 이십오 장 십칠 절 말씀. 이십오 장 십칠 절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또 기억하라 말씀이 나오고 있죠. 삼십 장 일 절로 신명기를 훌쩍 건너 뛰어가 봅니다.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삼십 장 일 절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하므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난 모든 나라 가운데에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기억하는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 좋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삼십이 장 칠 절, 삼십이 장 칠 절 옛날을 뭐하라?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 기억, 생각. 무지한 사람은요, 믿음 생활 못해요. 무식하면요.
기억하지 않은 사람은 무식한 사람이에요. 생각이란 이 단어가 뭐로 연결이 되냐면 감사로 연결이 되어져요. 그래서 생각하다, 감사하다 이 두 단어가 뭐로요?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다 그래요. 무지한 사람은 감사, 감사가 없는 사람은 무지한 사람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삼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시작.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게 하리라 하였으나. 거기도 보면 기억이 끊어지게, 기억을 끊어버리는. 그래서 여러분 한 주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도 기억하고 주어진 일 가운데 좋았던 나쁜 일도 기억하고 신앙의 추억도 잘 기억해서 그 기억하는 사람이 믿음에서 승리하고 믿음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놀라운 신비의 역사가 여러분 모든 삶 가운데 있을 줄을 믿습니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사탄은 우리를 잊어버리도록 만듭니다. 부부의 관계도 좋은 일을 기억하도록 만들어야 되지 나쁜 일을 자꾸 기억하는 것이 사람의 두뇌예요. 마음에 좋았던 행복한 일은 빨리 잊어버리는데 마음의 상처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우리의 관계를 만들고 우리 인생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빨리 정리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할렐루야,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 삶 가운데 이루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교회에 이루신 일을 기억하면서 나아갈 때 그 교회와 성도는, 그 가정은 정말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무너뜨리는 것은 기억할 수 있는 그 제도 장치를 자꾸 멀리 가도록 만드는 거예요. 자꾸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